자, 이지섭 어린이 오늘 마술이 준비됐다고 하는데 해보겠습니다.
네. 네, 마술이 여러 개, 아니, 그냥 일단 하나 할게요.
네, 무슨 마술이야? 어떻게?
이거 K 두 개가 있잖아.
음,
그 K 두 개, 나머지 K 두 개를 다 찾는 거거든?
음,
그래서 일단 해볼게.
뭐 이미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시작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그럼,
대신 내가 이걸 넘길 테니까 아빠 스톱이라고 말해.
음,
간다.
스톱.
자, 스톱. 이걸 여기다 올리고 이렇게 올려.
음, 음,
다음에 또 스톱이라고 말해.
스톱.
스톱. 또 여기다 올려.
음,
그렇지?
음,
그럼 여기 K가 있잖아.
음,
K 위에 있는, 엥? 이건 실수. K 위에 있는 카드.
음,
그다음에 또 K 위에 있는 카드.
음,
K 위에 있는 카드지. 아빠가 스톱하라는데 스톱했고.
음,
이거 두 개가 K일 것 같아?
음.
봐봐.
<laughs>
봐봐.
오, 대단한데.
응.
다음 마술.
기다려봐.
신기한데 좀 알 것 같긴 해.
응. <laughs> 아빠는 이미 알잖아.
알 것 같아. 까먹었는데 다시 보니까 기억이 나.
응? 왜?
응, 다음 마술.
자, 다음 마술. 카드 찾기 마술입니다. 좀 흔하죠?
음,
자, 먼저 카드를 고르세요.
음,
네.
이거.
한 권. 그 다음에 보고 기억을 하세요. 보여주세요. 네. 그리고 이 카드를 요 안에 넣어요.
음, 음.
제가.
지금 본 거 아니야?
아니요? 안 봤는데요? 이거 뭐 투명 유리라도 있어요?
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?
자, 넣고요.
음,
이 카드를 요 위쪽으로 보내볼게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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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 위쪽, 위쪽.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이거예요?
아닌데요? 아닌데요?
응? 그래요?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이거예요?
아닌데요?
응? 아, 그렇다면 이럴 때는 좀 비상시에 쓰는 방법이 있는데,
음,
왜냐면요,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를 딱 치러주면 요게
음. 오, 카드가 다 뒤집혔네?
카드가 뒤집히고,
카드가 다 뒤집혔어?
네, 카드를 찾아야죠. 카드가 이게 카드를, 아, 여기 카드가 있죠? 이 카드예요?
어, 맞습니다. 또 있어요?
또 있을걸요? 잠깐만요.
네, 있습니다.
레파토리가 좀 있네, 그래도. 음.
자, 뭐냐면 이것도 또 카드 찾기 마술인데 너 골라.
음.
기억해?
음.
여기 위에다 둬.
음.
다음 요 반을
음.
요 위에 둬.
음.
난 이걸 한번 볼 거야.
음.
한번 볼 거야.
음.
지금 안 보여?
음.
자, 이제 섞어봐.
한 손으로 섞는 게 어려운데? 그냥 대충 해봐.
자, 했지?
음.
카드를 찾아볼게.
음.
어쨌든 내가 이거를 아빠 브레인을 읽어서 텔레파시로 읽어서 뭔지 맞춰볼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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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일단은 조건 아니야.
음.
무조건 조건은 아니지.
그리고
<laughs> 뭘.
솔직히 확률이.
확률은 다 똑같아, 사실 어떤 카드가 나올지는.
아니 근데 조건은 두 개밖에 없잖아.
이건 실패할 수가 있어.
다른 카드는 네 개나 있는.
근데 이건 좀 실패할 것 같다. 갑자기.
폭망?
폭망할 수도 있어.
뭐 폭망하면 대충 게임 망하는 거지.
여기에 없을 거야.
대충 게임에 올릴 거 아닌데?
왜 올리면
이건 그냥 기록이야.
그냥 기록용이야.
좋잖아.
이것도 아니야.
음.
그 다음에 다이아도 아니고, 맞지?
음.
까만색도 아니야.
음.
하트고
음.
1, 아니 한 5보다 높아.
음.
또 J보다 높아.
음.
그럼 K랑 Q 하트 맞지?
음. 음.
그러면
치킨.
K가 아니고 Q.
정답!
찾았다.
잘했습니다. 끝!
끝.
잘했습니다.
네.
왜?